안녕하세요. 드로잉 수업 네 번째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할 거는 좀 더 이론적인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게 뭐냐면 빛에 관련돼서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 그러니까 빛과 그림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죠. 사실 빛이 있으면 어둠이 존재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빛이 이렇게 있고 항상 반대되는 곳에 어둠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그림 자체 사진도 마찬가지인데 그림은 빛으로 그린다 그러거든요. 사진 같은 경우도 뭐 노출에 관련돼서 뭐 이렇게 결국에는 빛이 얼마나, 그러니까 뭐 포커스를 잡고 뭐 조리개 어쩌고저쩌고 해서 빛을 얼마나 이렇게 빛에 노출시키고 이런 거에 따라서 사진이 달라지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림도 마찬가지로 빛에 의해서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지금 모든 불이 다 꺼져 있다, 여기 지구에 빛이 없다 라고 생각한다면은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겠죠. 그러니까 사실 보이는 게 없으면 그리는 것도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세상에 뭐 아예 보이는 게 없었으면은 그런 뭐 어떤 면을 가진 어떠한 거를 상상해서 그려내기도 힘들겠죠. 그래서 빛이라는 거는 항상 존재하는 거니까 이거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그림을 그리시면 나중에 선을 하나 긋더라도 좀 더 빛에 관련돼서 잘 표현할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빛이 있으면은 항상 반대 사이드에 어둠이 있죠. 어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빛과 어둠, 이 존재, 그러니까 요 두 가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개념을 잘 익혀 놓으시면 그림 그리시는 데 있어서 나중에 뭐 처음에는 보이는 게 별로 없더라도 나중에 팍팍팍 좀 더 뛰어 오를 수 있는 그림이 될 거예요. 그 과제 내주신 거 보면은 모네 그림이나 뭐 보시면은 빛이 굉장히 은은하잖아요. 은은하고 그거를 실제 전시회를 가봤는데 정말 실제 그림을 보면은 정말 그림에서 빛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나간 사람들이 막 멈춰서 볼 정도로 되게 신기하게도 그림에서 빛이 막 뿜어져 나오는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빛과 어둠, 그러니까 빛에 관련된 공부와 어둠에 관련된 그 공부, 그러니까 이것들을 이제 잘 활용해서 하게 된, 그러니까 표현을 하게 돼서 그렇게 된 거죠. 예를 들어서 영화를 찍든 영상을 찍든 사진을 찍든 결국에 막 조명도 있고 반사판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이제 빛에 관련된 거라서 이거에 대한 개념을 천천히 익히시면은 그림 그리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빛에 관련된 걸 한번 파고들면은, 빛이 있으면 어둠이 있잖아요. 어둠이 있으면은 잘 생각해 보시면 어둠에는 또 어떤 것들이 이 반대 사이드에 어떤 게 딸려 있냐면은, 자, 항상 따라다니는 게 그림자예요. <clears throat> 어떤 빛이 존재하는데 그림자라는 게 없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빛이 약해서 그림자가 약하게 보일 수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그림자는 항상 존재한다는 거. 그러니까 빛이 있으면 어둠이 얘는 패키지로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결국에는 이 하위 이제 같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그림자, 이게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게 없으면은 보통 이제 그림 그리실 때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이런 캔 같은 거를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 제가 이렇게 막 이렇게 그려서 했어요. 그래서 뭔가 막 했는데 뭔가 나는 이렇게 톤을 그린 것 같은데 뭔가 어색하다. 그렇게 됐을 때 보면은 그림자가 빠졌을 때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그림 그렸었을 때 뭔가 어색한데 뭔지 모르겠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꼭 기본적인 것들이 빠져나왔을 때가 되게 많아요. 그 이유는 이제 워낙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인식을 잘 못할 때가 있거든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그게 근데 너무 당연한 거다 보니까 없어지면 어색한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런 개념을 확실히 안 잡고 가시면은 항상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좀 곤란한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제가 했던 10단계 톤 내기, 10번 색에서 1번 색 내기 했죠. 그거랑 선 연습하고 그런 것들이 보면은 톤이 되고 색이 되는 것들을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손 비치는 이 그림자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이걸 톤으로 본다면은 그 미세하게 번지는 이렇게 연해지는 그런 거를 여기서부터도 한 6, 7번 색에서 한 3번 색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그라데이션이라는 거죠. 이렇게 빠져나가잖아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빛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는 행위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그래서 이제 톤을 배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어둠에는 그림자가 항상 이렇게 패키지로 따라옵니다. 따라오는데 재밌는 거는 어떠한 대상이 있더라도, 자, 어둠이 있으면은 그림자가 있는 거는 알겠는데, 자, 빛에 반대되는 부분이 어둠. 그렇다 어둠은 말 그대로 톤이라 친다면 이렇게 약간 어두운 거잖아요. 이렇게 어둠을 가진 건데 그림자 역시도 톤 자체가 어둡다는 거죠.
그러면은 사실 얘랑 얘랑은 같은 색 영역인 건데 실제로 어둠과 그림자는 어떻게든 구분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떠한 물체를 어떠한 걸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놔두시더라도 이게 검은색이지만 결국 그림자와 이 대상은 이렇게 항상 딱 구분이 돼요. 이게 검은색, 흰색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도, 그죠? 항상 구분이 된다는 거죠. 같은 어둠인데도 항상 이거는 이렇게 구분이 되어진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재밌죠. 이게 바로 이제 그림 그리실 때 항상 필요한, 그러니까 뭐 자연의 법칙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존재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 두 개를, 그러면 뭐가 이 두 개를 구분 지어 주느냐? 자, 그게 바로 이제 반사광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둠과 그림자는 패키지인데 똑같은 어둠인데 얘 둘을 어떤 이유에서든 구분짓게 해주는 게 바로 반사광이에요. 자, 반사광이라는 건데 이게 역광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하죠. 뭐 사람에 따라서. 근데 이 반사광이라는 건 결국에는 반사되는 빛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 예를 들면은 뭐 겨울에 스키장을 갔어요. 스키장을 갔는데 이게 선크림을 바르고 고글을 쓰고 뭐 이렇게 얼굴을 가리잖아요. 그게 왜냐면은 하얀색이다 보니까 빛을 많이 반사하죠. 그러다 보니까 햇살이 그대로 자외선이 이렇게 반사가 돼서 얼굴에 이렇게 딱 얼굴이 노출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얗기 때문에 빛을 반사하는 거. 그러니까 하얀색 같은 경우는 빛 자체를 더 많이, 빛과 열을 더 많이 반사를 하죠. 근데 이제 한여름에 제가 검은 티를 입었다. 검은 티에 검은 바지, 검은 신발 이렇게 입고 나갔다. 땡볕에. 그렇다면은 한번 입어보신 분들은 옷이 굉장히 뜨거워지죠. 등 같은 부분이. 그러니까 검은색 같은 경우는, 이런 검은색 같은 경우는 빛을 훨씬 많이 흡수하고 반사도 덜 해요. 그러니까 열을 머금고 있는 거죠. 빛과 열을. 그러니까 뜨거워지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좀 뭔가 이제, 아, 나도 이제 일상을 이렇게 스케치로 남겨야겠다 해서 나가서 야외에서 그림을 그리실 때 그늘에서 흰 종이를 펼치고 그리시면은 훨씬 좋아요. 그러니까 약간 밝은 데서 그려야겠다 햇빛 밑에서 이렇게 흰 종이 펼치고 그림 그리면 눈이 굉장히 부셔요. 눈에 이렇게 그 왜 라이트 햇빛 쳐다보면은 눈에 막 햇빛 해의 잔상이 막 남잖아요. 라이트 같은 거 눈에 팍 켜고 이랬을 때 그런 식으로 될 정도로 이렇게 흰색은 반사를 많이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흰색이고 밝은 색일수록 혹은 색에 따라서 빛을 많이 반사하기 때문에 반사광이 많이, 그러니까 밝은 반사광을 이렇게 빛이 반사시킨다는 뜻이고요. 검은색, 어두운색, 회색 이렇게 내려갈수록 반사되는 빛의 양이 줄어든다는 거죠. 그렇다면 반사가 덜해진다는 뜻이 되겠죠. 이게 비단 이제 색뿐만이 아니라요. 자, 반사광이란 건 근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결국에는 이 반사광 자체가 빛과 이런 어둠, 반사광, 그림자 이거 자체가 결국엔 또 어떠한 재질을 나타나기도 해요. 그러니까 결국엔 이거를 잘 알고 계셔야지만이 뭐라고 하죠? 그 대상의 재질을 표현할 수가 있다는 거죠. 3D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3D 컴퓨터 그래픽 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마지막에 렌더링이라는 걸 돌리는데 컴퓨터로 이제 그거를 사실적으로 이제 매핑을 하고 렌더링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이제 질감을 얹는 게 굉장히 많아요. 질감을 얹는 조건이 빛과 반사광 같은 것들을 조절해서 렌더링을 거는 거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이게 플라스틱 재질이냐, 유리 재질이냐, 혹은 이게 크롬 재질이냐, 면 재질이냐, 가죽 재질이냐, 이게 모든 게 달라져요. 이게 결국에는 이게 단순히 어떤 하얀색 플라스틱, 하얀색 도금한 쇠 같은 거, 그 다음에 면, 하얀색 면, 하얀색 가죽, 이게 그늘에 아무 빛도 없는 곳에 미세하게 보이는 그런, 그저 밤에 눈이 적응됐을 때 보이는 그런 어둠 속에 이게 그냥 하얗게 덩그러니 같은 크기로 널브러져 있으면 이런 텍스처 같은 게 보이지 않는 선에서는 이게 다 비슷비슷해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그 대신에 만져보게 되면은, 아, 이게 가죽이구나, 면이구나, 이렇게 또 알 수도 있죠. 재질을 알게 되는 요건 중에. 그렇지만 이 밝은 데서 볼 때 만지지 못하고 바라봐야만 했을 때 이거에 대한 재질을 결정지어 주는 게 바로 이게 이제 그 빛에 관련된 거거든요. 빛을 얼마나 반사하고 흡수하느냐. 자, 이게 이렇게 하면 약간 헷갈리니까 예를 들어볼까요? 자, 이게 제 모자가 있습니다. 모자면은 재질 자체가 부드럽죠. 이렇게 부드럽다 보니까 빛을 많이 반사하지 못해서, 자, 밝은 면이 일정하죠. 그러니까 하나 여기 추가를 해드리면은 빛에 있어서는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하이라이트. 이게 이제 빛과 관련된 하나의 패키지인데, 이게 뭐냐면 빛 하얀색 밝은 부분 중에서 제일 밝은 부분. 이렇게 여기 화면을 보고 계시면은 조명이 지금 왼쪽에 있거든요. 왼쪽에 있다 보니까 그림자가 오른쪽에 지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게 왼쪽에 있는데 여기가 가장 밝은 부분이죠, 종이에서. 그다음 여기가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제 모니터 받침대가 여기 있는데 지금 여기 하얀 부분이 반짝거리고 있죠. 이게 바로 이 뭐라고 그러죠? 그 빛이 하이라이트가 여기 반사됐기 때문에 반짝거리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이제 재질에 따라서 달라지는 건데, 제 전화기 놔두면은, 자, 여기 지금 조명이 비치고 있죠? 조명이 비치고 있으니까 자연적으로 아, 딱딱하구나 알 수 있죠. 이게 뭐냐면은 빛을 많이 그대로 반사하고 지금 제 눈에 모니터에 이게 조명이 반사된다는 거는 그만큼 빛 자체를 또 반사하고 있기 때문에 제 눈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반사를 많이 하고 이런 재질들은 딱딱하죠. 그래서 컵 같은 거를 보셨을 때 만화책에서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유리잔 같은 느낌을 주게 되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조명의 하이라이트가 비치고 있다는 거를 이렇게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상업 예술이니까 좀 더 단순화 시켰겠죠. 그렇게 해서 표현을 한 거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적으로 이것만 하더라도 아, 이거 유리컵이구나, 딱딱한 재질이구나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반사되니까 아, 자연적으로 딱딱해지는구나. 자, 돌리면은 자, 여기 반사되니까 이건 앞에랑 비슷한 유리 같은 재질이겠구나, 혹시 혹은 플라스틱 재질이겠구나 알 수 있죠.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어느 정도의 반사가 빛이 이루어지지만 톤 차이가 이렇게 전반사, 그러니까 이렇게 그대로 거울처럼 비치지 않고 reflection이라고 그러죠. Reflect 된다고 하는 건데 이렇지 않고 여기는 좀 은은하게 된다. 아, 그렇다면은 이거는 플라스틱이 있겠고 뭔가 좀 이게 다른 금속일 수도 있겠다라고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전반사, 이렇게 조명이 그대로 노출되진 않지만 여기 보시면은 색이나 이런 것들이 꽤 많이 어느 정도 반사를 시키고 있어요. 어두운 색임에도 불구하고. 자, 그래서 이제 아, 이게 알루미늄, 이걸 이 전화기를 아는 사람은 이게 알루미늄이겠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게 된 거죠. 알루미늄만의 재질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돌아와서 이게 천을 가져다 두면은 어때요? 그럼 하이라이트가 없죠. 그러니까 이 조명 자체가, 자, 여기 보시면 손톱에도 조명이 반사되죠. 그렇다면 아, 손톱이 딱딱하겠구나 알 수 있죠. 근데 이게 하이라이트가 없어요. 그럼 보면은 아, 이거는 물렁물렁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응용을 하게 된다면은 제가 금속을 그리는데 금속의 질감을 표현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없다. 그럼 이게 금속같이 보이겠느냐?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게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제가 모자를 그리고 옷을 그리는데 옷에 뭔가, 아, 나는 빛을 좀 더 표현을 많이 해야지, 빛을 극대화해야지 해서 옷에 하이라이트가 비친다, 이런 식으로 비치게 그렸다 하면 옷이 비닐옷 같은 느낌이 나게 되겠죠. 구김이 있기 때문에 아, 이게 무슨 구겨진다는 건 알 수 있는데 이렇게, 이게 비닐옷인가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재질감 같은 것들을 표현하는데도 빛이라는 게 꼭 필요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빛에는 하이라이트가 이렇게 패키지로 있고 어둠에는 어둠의 그림자가 있는데 그 얘를 구분지어 주는 게 이제 반사광이라는 거죠. 자, 그럼 돌아와서 자, 얘를 이제 딱 봤을 때 어두우니까 지금 어두운 면이죠. 이게 여기 이쪽에서 지금 빛이 오니까 어두운 면이고 같은 그림자가 되는데, 아, 이건 재질 자체가 굉장히 어둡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림자가 주어지죠. 그럼 이거 반사광이 별로 없는 거 아닌가요? 할 수 있지만 이 재질 자체가 원래 어두운 색이기 때문에 이 정도 선에서 이렇게 반사광이 보일락 말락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어둡다고 해서 이게 전부 다 이 얘랑 똑같이 어두운 색이 돼서 그림자와 이 물체가 구분이 안 되어지는 일은 없죠. 자, 그렇다면 흰색을 가지고 오면요. 자, 원래는 얘가 빛이 이렇게 온다면은 얘가 지금 어두운 색이죠. 어두운 색이라면 얘를 가리면 여기 있는 이 어두운 색이 이걸 전체를 덮어야 같은 색, 얘랑 얘랑 같은 색이죠. 흰색, 흰색, 흰색을 봤을 때 얘 어두운 색과 얘 그림자 색이 같은 색이에요. 그러면 실제로는 이게 같은 색으로 와야 되는데, 자, 흰색이다 보니까 얘가 반사를 많이 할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반사광이 이렇게 오니까 이 물체와 얘와 구분이 지어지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흰색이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얘를 어두운 색깔에 얘를 갖다 대면은 어때요? 그죠? 반사광이 사라지죠. 왜냐면 검은색이니까 빛을 흡수하고 반사를 안 하다 보니까 반사광이 미세하게 있어요. 그렇지만은 오히려 근데 그래도 이렇게 봤을 때 구분이 지어지죠. 블랙에 있어서. 자, 이걸 빼볼게요. 빼보면은 자, 반사광이 밝아지는 거 느끼시나요? 자, 이렇게 하면은 반사광이 사라지고, 그렇지만 이 블랙에 있는 이것과 이것은 구분이 되죠. 자, 어떻게든 구분이 된다는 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반사광이라는 게 이런 게 있다고 해서 중요하고, 이렇게 빛에 관련돼서 이해를 해주시면은 나중에 그리시면서 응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차이가 굉장히 꽤 많이 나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비춰볼까요? 이거는 조명을 그대로 반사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거울같이 반사를 시키죠. 그렇다면 빛이 어느 정도 반사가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똑같은 얘랑 어두운 색이지만 얘는 좀 뭐 차콜색 같은 그레이 색깔이지만 블랙이라 쳐도 같은 어두운 색이고 어두운 색이지만 재질이 다르기 때문에 갖다 대면은 이렇게 갖다 대면 어때요? 그러니까 얘보다는 좀 더 덜 할 거예요. 얘가.